그리고 여기 이게 선 들어간 데 있지. 여기도.
어. 아, 야, 내 앞에서 하지 마. 아, 이렇게 나는 먹는데 왜 내 앞에서 이렇게. 아우, 야, 그만해.
뭐야, 나도.
뭐?
나도.
뭘 너도야. 내 거만 사는데.
아, 오빠 거만 사와, 치사하게.
아니, 뭘 치사해.
나도 줘.
야, 너도 사 처먹어.
나 한 입만, 한 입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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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하지 마.
한 입만. 아, 밑에 먹을게, 밑에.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니 거 샀어. 사실은 그 냉장고에 있어.
아이씨! 왜 근데 오빠 거만 가져와?
어. 뭘 내 거만 가져와.
나한테 물어볼 수 있는 거잖아.
아이, 물어볼 수 없어.
아니, 무슨 아이스, 오빠.
왜?
스크류바를 어떻게 깨물어 먹을 수가 있어?
뭐 아이스크림 깨로 먹지.
이거는 빨아 먹어야지.
뭔 소리야.
와, 국물을 아예 무시해버리네, 이 오빠.
아이, 국물이 어딨어. 그냥 먹는 거지.
이건 빨아 먹어야 돼, 끝까지.
이거?
응.
왜?
이게 돌아가잖아, 이렇게.
나도 알아. 나도 어릴 때는 막 이렇게 해서
그래.
이렇게 먹긴 했어. 어, 야, 아우, 야, 잠깐만. 어, 깜짝 놀랐다. 야.
아니, 어떻게 스크류바를 깨물어 먹을 수가 있어? 잘하네. 이거 이건 뭐야? 딱 이 결대로.
어.
결대로 먹어야 돼. 그리고 여기 이게 선 들어간 데 있지. 여기도.
어. 아, 야, 내 앞에서 하지 마.
이거 이렇게 안 먹어봤어, 오빠?
아, 이렇게 나는 먹는데 왜 내 앞에서 이렇게. 아우, 야, 그만해. 야, 나 소리가 지금 뒤질 것 같아. 그만해.
그리고 얘 옆으로도 이렇게 이 결대로
어.
이렇게 먹어줘야 된다고.
아!
이거 다 한 번씩은 해봤을걸?
아니, 나도 이렇게 먹어. 어, 스크류바 이렇게 먹거든?
어.
왜냐면 여기 얼음 같은 거. 어, 내 앞에서 왜 이래? 야! 잘 빨아먹네, 스크류바를.
아, 내가 다 잘 빨아. 이거만 잘 빠는 게 아니라 진짜로 다 잘 빨아.
뭐. 아, 돌아버리겠다.
아, 메로나 이런 거.
메로나?
메로나도 잘 빨고 캔디바도 잘 빨고 별난바 이런 거 있잖아.
메로나, 캔디바, 뭐, 비비비, 뭐 이런 거?
응. 근데 이거는 돌려 먹을 수가 있어서 좋아.
아, 스크류바는 특히? 아.
음.
어, 야, 소리 내지 마. 야, 나를 보고 해. 어, 나 지금 내가 스크류바를 괜히 사왔네. 아, 씨.
이걸로 장난 많이 쳤지.
이걸로 장난 많이 쳐. 어릴 때 이거.
오빠, 이거 한번 들어봐. 들고 여기 내려봐, 내려봐.
<laughs> 아니, 왜 이래, 씨. 아, 좀.
아니, 오빠가 먹여달라고.
어, 깜짝이야. 어, 어떡해.
이런 장난 안 쳤어?
아, 이런 장난치긴 쳤는데 이게 이제 남자애들끼리 장난으로 치거든?
아,
이런 것도?
응, 응.
근데 이게 너랑 하려니까 내가 기분이 이상하네.
막, 딱 이렇게 있을 때.
어.
먹어.
어?
먹어. <laughs> 이상한 사람 하지 말고, 어.
먹어.
아, 나 오빠 고개 좀 이렇게 해줘봐.
뭐? 고기를 왜 해? 야, 그냥 먹어, 이 새끼야. 어. 아, 야, 못하겠다. 아, 스크류바를 먹는 법이 따로 있구나.
난 진짜 다양하게 먹어.
와, 넌 진짜 근데 와, 잘 빨아먹었다. 맞지?
이렇게도 먹고, 이렇게 옆으로도 먹고.
어.
이 결대로 빨아먹는 게 맛있더라고. 재밌어.
아, 아, 그래?
재밌어서 더 맛있어. 응.
야, 소리가 너무 이상한데 지금? 야, 위아래는 왜 해?
왜 위아래로 빨 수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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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리겠네. 와, 스크류바를 한번 사줘야 되겠네.
음.
응?
아, 재밌어?
어?
오빠 우울해 보이길래 내가 장난 한번 쳤지.
어. 아, 그래? 아, 나 이번 거 좀 좋았다. 아, 존나 웃기네. 그만 좀 쩝쩝대. 아우, 씨. 이거 ASMR이야? 어? 너 나중에 ASMR 이걸로 한번 해.
어, 괜찮은데?
어? 괜찮다. 이거 ASMR이야?
아, 근데 이거는 심해. 이거 방송 비방용이야.
아, 그래? 유학용인가? 아.
오빠 옆이니까 장난치는 거지. 내가 학교 다닐 때 이거 먹을 때도 내가 제일 먼저 빨았어.
어? 어떻게?
다 빨았어, 제일 먼저.
아, 친구들끼리 이런 내기도 하고 장난도 했어? 야, 너는 되게 예쁘게 만드네?
내가 빨면 다 이뻐져. 메로나도 그렇고.
아, 그래? 와, 근데 보통 이런 거 남자들은 처음에나 이렇게 하고 조금 그냥 대충 깨물어 먹거든.
아, 또 깨물어 먹네.
아니, 왜 깨물어 먹어?
이거 빨아먹는 게 국룰이라고.
뭐냐 이거? 죽여놨네 아예.
죽였지.
그렇지.
작아지면서 점점 죽는 거야, 내가 빨수록.
아, 넌 최고다.
껍질 깠잖아, 지금 내가.
껍질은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걸 스크류바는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빨아먹어. 봐봐.
어, 야! 아,
양치하는 거야, 양치.
아, 양치하는 거야? 어, 아, 이거 양치하는 거야? 와, 맛있다.
끝까지 깨물어 먹네. 아니, 좀 빨아먹어봐.
여기가 제일 맛있는 거야.
나도 흰색 좋아. 이게 사과 맛이잖아.
야, 너는 아예 몽당이 됐네, 몽당이.
응!
부러졌네. 잘 못하네.
아, 너무 얇아서 그래. 오빠 괜찮아?
뭐가?
안 아파?
아이, 지랄하지 마. 뭔 소리야. 난 이걸, 야, 몇 배가 돼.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오빠 무릎 요즘 아프다며.
어, 물 아프다고.
응.
몇 배는 더 아플 수 있다고.
<laughs> 근데 요 윗부분만 빨았잖아.
어.
밑에는 거의 안 발렸어. 똑같이 동일해야 되는데 이제는 윗부분을 이제 또 공략을 하는 거지.
그렇지. 어떻게?
응? 윗부분은 이렇게 넣을 수가 없어.
어. 어.
알지?
야, 못 쳐다보겠다, 야.
이쯤이면 녹거든.
너 지금 아이스크림을 먹는 거 맞지?
그러니까 응.
맞지?
이쯤이면 녹으니까 딱 여기 부분은 살짝씩 빨아줘야 돼.
어. 아, 맞아. 이거 녹을 때. 응, 녹을 때 빠는 건 맞아.
소중히 다뤄야 돼. 이 부분이 제일 예민하거든.
소중이? 어.
소중하게 다뤄야 된다고.
아, 그래.
제일 예민한 부분이야.
<laughs>
왜냐면 제일 안 빨리고 금방 녹기 때문에 빨리 빨아줘야 돼, 여기는.
이거 아이스크림 맞지?
응.
어. 아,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
돌려가면서 빨리 빨아줘야 돼.
아. <laughs> 야, 이거 뭐 ASMR이야, 뭐야?
이럴 때는 또 밑에서부터 한 번 싹 위로 빨아 훑어줘야 돼.
응. 아이스크림을 재밌게 먹네.
음.
맞지? 어, 존나 꼴보기 싫어. 아, 존나 꼴보기 싫어.
그리고 한 번씩 또 하모니카 불듯이.
어, 어. 아, 존나 꼴보기 싫어. 아, 막 옆에서 이거 지금, 막 이 귀가, 이거 뭐 내 귀가 아니야, 지금.
아, 아까 안 부러뜨리고 먹을 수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건 너 실수야. 하나 더 사줄게.
다음번엔 나는 비비빅.
아, 비비빅? 비비빅은 근데 색깔이 조금 이제 까만색이야.
그치.
어.
거기 안에 팥도 들어있잖아.
그렇지.
그거 깨물어 먹는 맛이 있지.
아, 그래?
응.
다음번에 비비빅으로 내가.
그리고 그게 빨개 모양이 참 이뻐. 이거는 좀 이렇게 꼬여있지만, 응.
야, 알았어. 아, 아, 뒤질 것 같아. 다음번에는 그럼 내가 비비빅으로 사다 줄게.
응. 별난바도 좋아.
안에 초콜릿 있는 건가?
맞아.
아, 근데 그거는 별난바는 초콜릿이 있잖아.
응. 응.
그거는 그 아이스크림 다 먹으면 조그매져.
뭔 소리야? 초콜릿 있어서 조그매진다고?
아니, 초콜릿이 작게 이렇게 있다고.
그러니까 원래 아이스크림이란 게 먹을수록 다 작아지니까 어쩔 수 없지.
응. 아, 그렇지. 이게 먹을수록 작아지니까 아쉽지.
뭐 아쉽지만
왜 아쉬워?
먹을수록 커지면 참 좋겠네.
야!
아니, 아이스크림 솔직히 작아지면 뭐 금방 없어지니까.
아, 아이스크림이니까. 아이스크림이니까.
아이스크림 좋아하거든.
어, 그렇지. 아우, 이거 뭐 ASMR. 아우, 나 뭐지? 아우, 정신 못 차리겠네.
아, 오늘 한번 또 내가 오늘 오빠 웃겨줬다.
어, 너 웃기다. 그럼 잠깐만, 비비빅 사올게.
아이, 뭘 또 비비빅을 좋아해.
아, 잘 찍었다, 자몽아.
안 돼, 오빠.
뭐가 안 돼?
어? 안 돼!
뭐가 안 돼?
이건 안 돼! 어딨는데? 아, 지랄하지 말고, 진짜.
아이고. 왜? 잘 찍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아, 잘 찍었어.
아니야, 안 돼. 이거 노딱이야, 진짜. 이거 노딱이야.
아, 지랄.
아, 진짜 안 된다니까? 와, 아이스크림 왜 서운했다, 이 개새끼.
예.